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8편입니다.
제38편 다윗의 기념하는 시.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으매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시편 38편 다윗의 시, 또 다윗의 기념하는 시, 다윗의 시들 가운데, 시편들 가운데 특별한 시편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시편에는 시편 6편, 32편, 38편, 또 51편, 102편, 130, 또 143편 이렇게 7편의 시가 참회하는 시, 회개하는 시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시편 38편은 세 번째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범하였을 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였을 때 지었던 시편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 38편은 전체가 나를 책망하지 마시옵소서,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이 왕이었을 때 신하의 아내를 간음하면서 지었던 시편인데, 사실 그 당시의 왕은 자기가 법이고 자기가 길이고 자기가 의지예요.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그 당시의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왕들은 진정한 왕 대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항상 서 있는 존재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신앙적으로 보았을 때 육신적으로 보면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신앙적인 의미에서 보았을 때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한낱 인간밖에 안 된다. 죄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런 회개의 시편이다. 회개가 있다라는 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귀중하고 소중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죄악으로 인하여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피할 수 있는 곳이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나는 아무 죄도 없다 생각하는 사람은 답답한 사람이죠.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죄라고 말하면 흔히 무슨 죄를 이야기하느냐면 살인, 강도, 뭐 여러 가지 추잡한 죄악들, 뭐 이런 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가 없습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부터 벌써 이 죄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죄가 없다고 하면 다른 사람은 죄가 있다고 보고, 그리고 죄 없는 사람이 죄 있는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정죄하고 판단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게 다 죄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 38편은 한 나라의 왕이지만 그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일을 하였을 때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다. 여기 지금 다윗이 무슨 큰 병이 걸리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찌르고 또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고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사방이 다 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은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아마 다윗이 어떤 전쟁에서 얻었던 상처가 썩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기 이 5절 6절에 보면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그러면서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그런 거 보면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얻은 다음에 많은 어려움과 고통과 괴로움을 겪었던 것을 보게 되죠. 심지어 심장조차도, 그래서 10절에 보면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범죄하게 되면 세상의 그 모든 관계가 좋다고 그래도 그 모든 관계가 다 헛된 것일 수밖에 없다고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또 반대로 세상이 다 어렵고 힘이 들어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온전해지면, 그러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꼭 잊지 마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죄 짓지 않기를 구하고, 특별히 죄를 지은 후에는 반드시 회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또 깨달아야지 돼요. 그러기에 오늘 다윗은 뭐라고 그러냐면 14절에 보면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참 어렵고 기가 막힌 일을 당할 때 할 말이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지은 죄를 생각할 때 드릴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모든 죄악의 어려움, 자기가 죄가 있는 것은 인정하지만 이건 내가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곤란하게 만드시고 위기를 만드시고 나라가 흔들리게 하시고, 그렇게 하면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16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그래서 이게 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기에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나를 멀리하지 마시고 나를 속히 도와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오늘 시편을 결론 맺고 있습니다. 불란서 파리에 있는 국회의원들 중에 몇 사람한테 누가 악의 섞인 그런 편지를 하나 보냈다는 거예요. 이건 완전 그 장난 편지죠. 뭐라고 그랬냐면 당신의 죄가 다 밝혀졌습니다. 내일이면 검찰청에서 나갈 겁니다. 체포되기 전에 도망가시오. 그런데 너무 기가 막힌 것은 이 협박 편지를 받고 국회의원 중에 5명이나 도망갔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죄 가운데 살고 있는가. 그런데 그 중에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죄, 육적인 죄 안에 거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러기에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막 살아가자라는 것이 아니라 늘 주님 앞에서 깨어 있으면서 주의 말씀 앞에 내가 어떻게 하면 순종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의 죄를 깨닫고 회개해 본 사람이라면 회개가 얼마나 힘이 들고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인지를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늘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기에 다윗도 뭐라고 그러냐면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한다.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죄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돼요. 다 결국에는 죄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렇다면 한다면 그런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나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절대적인 은혜의 고백, 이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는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은혜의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닫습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교만함, 우리의 완악함, 우리의 게으름, 우리의 나태함, 우리의 편벽됨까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용서하심을 깨닫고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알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감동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